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하이젠알앤엠 주주님들, 그동안 조정 흐름을 보였던 하이젠 알앤엠이 지난주 기점으로 27일 기점으로 연속적인 상승을 이어가고 있죠. 자, 이 구간에서는 기존의 주주님들도 그렇고 저점 잡아서 들고 계신 분들도 그렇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실 겁니다. 자, 두렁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주가 전망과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우선은 최근에 액추에이터 감속기 관련주들의 도드라진 상승이 보이고 있죠. 이러한 가운데 우리의 하이젠알앤엠 거의 로봇 관련 대장주격으로 급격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70,800원까지 도달 이후에 자, 조정 구간이 굉장히 길었지만 다시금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 위치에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핵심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하이젠알앤엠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 이 내용부터 보시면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로보티즈에 대한 액추에이터를 대량으로 구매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죠. 로보티즈 액추에이터를 대량 구매했다라는데 하이젠 알앤엠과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현재 액추에이터 그리고 감속기 관련주들의 이렇게 방향 틀어주는 가운데 이러한 기사가 나왔다는 거에 의미를 두셔야 됩니다. 로보티즈도 보시면 이렇게 상승 나왔다가 조정 구간 거치면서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끌어올리고 있죠. 자, 하이젠 알앤엠도 두렁이가 어떤 정보를 갖고 왔습니까? 휴머노이드 국가 프로젝트 필수 핵심 차세대 액추에이터 개발로 turnaround를 보여주면서 실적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 자, 그런 이슈가 나왔던 날짜 24일, 11월 24일이면 위치가 여기입니다. 자, 주가 돌아서는 시점에서 그리고 12월 기대할 수 있는 금리 인하 그리고 코스닥 활성화에 따른 이 시기에 이러한 이슈가 나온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하이젠 알앤엠은 일찌감치 10월 20일에 어떠한 이슈가 나왔었죠? 자기 주식 처분에 대한 결정이 공시로 나왔어요. 100만 주 약 571억. 자, 처분 목적 이런 거를 잘 보셔야죠. 로봇 액추에이터 생산 설비 증설 자금 그리고 연구 개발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운영 자금. 그 위치가 어디였어요? 바로 이 위치였습니다. 자, 두렁이는 그때 당시 당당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호재일까 악재일까? 특급 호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구간들 올라가려다가 조정 준다고 해서 이런 기간 조정에 물량을 내주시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주식은 말이죠. 무조건 내리는 것도 무조건 오르는 것도 없지 않습니까? 올라갈 만큼 조정도 나오는 거고, 더 크게 가려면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받아야지만 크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조정 구간에도 오를 만한 기업들은 또 올라가죠. 왜냐하면 거래대금이 이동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뮨온시아를 보시더라도 하이젠알앤엠 포함 로봇 관련주들 올라갈 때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대금 이동되는 거 딱 확인해서 두렁이가 드렸던 위치 언제입니까? 11월 17일이었어요. 지금도 이뮨온시아 급등을 잡아낸 것이 우연일까요? 11월 17일의 위치를 보세요. 두렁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는 감이 딱 오실 겁니다. 저점에서 주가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소화해내고 어떻습니까? 올라가면서 횡보 며칠 기다리니까 완벽한 급등 추세를 만들어냈죠. 이런 것들은 두렁이가 타점을 공부방에 딱딱 잡아드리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거래대금 몰렸던 곳에서 다시금 반등 나와주고 있는 로봇 관련주들, 그리고 액추에이터 감속기 관련주들로 지금 현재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두렁이가 영상을 계속해서 남겨드리긴 했는데 하이젠알앤엠 좋다 좋다 아무리 말씀드리면 뭐합니까? 시장 상황에 대한 철저한 분석이 있어야지만 내가 이 종목도 들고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두렁이가 누구보다 빠르게 이렇게 정보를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하이젠알앤엠의 뉴스 속보 공시 누구보다 빨리 올려드리고 있죠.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25,205분께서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신 지가 수년째입니다. 그리고 점점 늘어나는 구독자님들이 이 두렁이의 존재를 증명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월 단위로 꾸준한 수익을 내본 적이 없다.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 됩니다. 오시는 방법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보셔야 돼요. 하이젠 RNM은 두렁이가 계속해서 1개월 전에도 3주 전에도 계속해서 하이젠알앤엠 주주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남겨드렸죠. 왜냐하면 조정 구간에 물량을 내주시면은 그 이후에 있을 파동 우리가 다 놓칠 수 있거든요. ABL바이오만 하더라도 그래요. 최근에 초급등 나온 건 아시죠? 일라이 릴리가 3.8조 규모 기술 이전 계약했지 않습니까? 근데 보세요. 릴리가 왜 계약했습니까? 이런 이슈 때문이었어요. 그랩바디 B의 확장성, 근육 전달도 확인됐던 부분. 그리고 두렁이가 12월 금리 인하 시점에 제약 바이오 로봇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이 부분을 보세요. ABL바이오도 2개월 전에, 3개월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BBB 셔틀에서 근육 셔틀 이 부분 아셨나요? 하반기에 기술 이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함께 보자라고 2개월 전에 3개월 전에 말씀드렸다는 겁니다.
하이젠알앤엠이랑 뭔 상관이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슈가 있는 기업들, 하이젠 알앤엠도 고점 도달 이후에 이렇게 눌러줄 때 개미들은 다 털린다는 말씀을 드렸죠. ABL 바이오도 보세요. 두렁이가 그 말씀을 드린 지가 벌써 3개월, 2개월 전이면 이 위치였습니다. 이러한 수익 극대화를 온전히 누리시려면 공부방 오셔야 돼요. 두렁이가 공부방에 차트 교육해드리면서 한올 바이오 파마도 그때 당시 급등임박 땅땅 말씀드리고 11월 26일이었습니다. 11월 26일의 위치를 보세요. 여기입니다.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고 올라갈 만한 자리에 딱 말씀을 드렸죠. 이런 거예요. 이런 걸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렁이가 자꾸 자꾸 기회비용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기회는 공부방 오시면 두렁이가 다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 좋다. 내가 아침에 조금 고민했지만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기회는 두렁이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좋습니다. 바쁘실 텐데 더 빨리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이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창에 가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하시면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이른 새벽이든 출근 시간이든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고 두렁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대에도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놨어요. 우리가 오를 만한 기업은 미리 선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든지 오실 수 있도록 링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니까 핸드폰에서 눌러보시고 2번에 전송만 누르시면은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을 드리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자 이렇게 전화해서 물어보는 애들은 나중에 금전적인 요구를 하기 때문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을 드리면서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링크, 댓글에 2번을 남기는 게 아니라 링크를 누르셔서 2번을 남기셔야지 링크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게 안 되시면은 두렁이 개인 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하이젠알앤엠 분석 도와드리면 공부방 오시면 이런 것들도 오셔서 한번 보세요. 우리의 하이젠알앤엠 어떻습니까? 자, 하이젠 RNM을 보시면 자체 액추에이터 QDD까지 라인업이 보유되어 있다는 부분, 액추에이터 관련해 있어서는 재평가를 받았죠. 기존 모터에서 로봇 액추에이터 기업으로 전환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떤 시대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머스크 옵티머스 로봇이 자기 복제로 연 10억 대나 생산 가능하다라고 하죠. 자, 여기서 핵심적인 부분, 사람도 관절 나가듯이 계속해서 움직이면은 액추에이터, 그러한 부분도 닳기 때문에 소모성으로 계속해서 필요한 핵심적인 요소라는 거죠. 물론 액추에이터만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최근에 감속기 관련 주가의 상승도 보였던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함께 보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두렁이가 SPG도 또 편입을 31일, 10월 31일에 들여놨던 겁니다. 10월 31일의 위치가 어디예요? 여기입니다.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소화에 의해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눌렀다가 그제서야 올리죠. 이런 타점들은 두렁이가 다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장중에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서둘러 오셔야겠죠. 자, 그리고 하이젠 알앤엠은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개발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죠. 휴머노이드 사업 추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차세대 스마트 액추에이터 산자부 주관 관련해서는 26년 상반기에 제품 개발을 완료하고 완료와 동시에 마케팅을 전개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하죠. 자, 이러한 부분은 두렁이가 공부방에 영상으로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흔들리시면 끝장이에요. 그런 부분들 두렁이와 함께 공부방에서 해 나가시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하이젠알앤엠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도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7월 7일이었죠. 7월 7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LS 일렉트릭이죠. 25년 4월달에서 10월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LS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10월 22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LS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LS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LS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LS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2월 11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6월 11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ABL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ABL바이오 4월 7일에 GSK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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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11월 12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ABL바이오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1월 24일에 ABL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35,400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1월 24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35,400원에서 20%가 상승하면 약 42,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45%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51,500원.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8월 26일에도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러한 계좌가 바로 복리계좌라는 거예요. 당연히 무조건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수익 구간에 챙기셔야죠. 하지만 오를 만한 기업들, 시세 끝까지 나올 만한 기업들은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들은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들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두렁이가 종목 드릴 때 그 위치도 어떠한 위치에서 드렸는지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